오늘은 삼 점 오 퍼센트만 down pay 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만 해서는 에프에이치에이 loan 그냥 받으면 되지. Down payment 어렵게 이십 퍼센트 모을 필요가 있나?
일단 자격 조건은 영주권자 이상입니다. 에프에이치에이 loan이 쉬울 수도 있지만 본인의 사고자 하는 집들의 눈높이가 많이 높으세요.
첫 집이니까 완벽해야 한다가 아니라 첫 집이니까 기대치를 조금만 낮춘다고 혹시 전 안 되나 봐요 라고 말한 거 저 아니죠?
아닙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케빈의 미국 부동산 이야기의 곽현희.
케빈 킴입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내셨나요? 지난주 영상에서 처음 제가 인사를 드렸는데 아주 많이 환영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께 모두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요즘 좀 바쁘시다고 들었어요. 근황 어떠세요?
요즘 들어서 상담 이메일이나 전화가 많이 오고 있어 조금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다양한 문제로 도움을 요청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그런 부분들에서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참 개인적으로 방송 피드백은 어떠셨어요?
어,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시다시피 저희가 녹화를 조금 미리 하잖아요. 그래서 제 주변 피드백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대표님 혹시 주변 분들 말씀 없으셨나요?
제 주변 분들은 신의 한 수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네.
역시 전문적인 방송인과 함께하다 보니까 멘트도 너무 듣기 좋고 훨씬 더 몰입감도 있었다라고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앞으로 오랫동안 좋은 방송 많이 만들어달라는 말씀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아, 좀 부끄럽습니다만 어쨌든 감사합니다. 제가 케빈의 미국 부동산 이야기 구독자 대표로 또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해소하실 수 있게 잘 전달하고 또 좋은 영상에 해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아주 감사드려요. 현장감도 있고 보다 현실적인 내용이 될 것 같아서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이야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은 적은 돈으로도 주택 구입할 수 있다는 이 주택 구매하려는 입장에서는 관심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주제인데요. 빨리 알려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삼 점 오 퍼센트만 down pay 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것을 에프에이치에이 loan이라고들 합니다. 현희 씨 혹시 에프에이치에이 loan이 어떤 줄임말인지 아시나요?
사실은 저 전혀 몰랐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대본에 제가 모르는 말이 있어서 조금 조사를 해왔는데요. 에프에이치에이는 Federal Housing Administration Loan의 줄임말로 적은 돈으로도 주택을 구입할 수 있도록 국가가 혜택을 주는 융자죠. 네, 보다 많은 사람들이 첫 집이나 새로운 주택을 구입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제도로 알고 있습니다.
역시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부동산 전문 채널을 진행할 자격이 확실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런 제도가 있는 걸 많은 분들이 알고는 계시지만 이 융자를 통해 집 사는 분들이 적은 건 알고 계시나요?
어, 저도 예전에는 down payment 없이 집 살 수 있다 뭐 이런 희망적인 얘기를 듣긴 했는데 좀 사는데 급급하다 보니까 자세히 알아보거나 그러지는 못했거든요. 오늘 한번 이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 융자가 알고 싶다인데요. 대표님 이제 알려주시죠.
알겠습니다. 오늘 제가 최대한 명쾌하게 이 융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정말 잘 들어봐 주세요. 자, 현유 씨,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바이어가 집을 사기 위해서 꼭 갖추어야 할 세 가지 조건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알고 계시나요?
네, 지난 방송을 통해서 배웠었죠. 첫째가 down payment, 두 번째 이 년치의 tax return을 통한 소득 증명, income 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레딧 점수입니다.
역시 정확하십니다. 예전에는 no down으로 주택을 구입하는 방법이 있었지만 지금은 없습니다. 최소 삼 점 오 퍼센트 이상을 다운해야지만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데요. 이것이 에프에이치에이 론의 핵심입니다. 예를 든다면 사십오만 불의 주택을 구입하기 위해서는 최소 만 육천 불 정도의 down pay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네, 짧은 미국 생활의 깨달음이 있다면 사실 저축이 너무 어렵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down payment 모으기가 정말 힘든데 정말 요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만으로도 집을 살 수 있는 건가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인컴입니다. 집값의 구십육 점 오 퍼센트의 융자를 받을 수 있는 소득 증명이 있어야 하거든요. 사실 이 제도를 만든 이유가 있습니다. 소득은 좋은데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 적어서 집을 살 수 없는 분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이라 이것을 잘 활용하시면 주택을 보다 쉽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사실 down payment 금액이 작은 경우에는 모기지 회사가 원하는 수준의 그런 수입을 증명하기도 쉽지가 않거든요. 혹시 효과적인 방법 있을까요?
예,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많은 분들이 집값의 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금액을 모으는 것은 금방 하세요. 하지만 인컴 부분을 관리하는 건 잘 모르시거든요. 내가 집을 사야겠다 마음 먹었다면 이 년 동안 인컴 보고를 신경 쓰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인컴 보고라면 이제 세금 보고 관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사실 수입은 대체로 정해져 있고 세금 보고도 뭐 정해진 대로 하거나 또는 씨피에이 전문가께서 알아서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 부분은 월급 생활을 하시는 분들보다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부분일 텐데요. 우리가 늘 절세에 포커스를 맞추던 세금 보고와는 조금 다른 형태입니다. 세금을 보고하실 때 집을 사기 위해서 내가 번 인컴에 대한 세금 보고를 이 년간만 매니지먼트 하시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네.
어떤 분이 사십오만 불 two bed의 집을 사고 싶은데 에프에이치에이 론을 받아서 하고 싶다면 이분은 사십삼만 불 정도의 융자를 받을 수 있는 소득 증명이 필요하다는 얘기가 됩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어요?
네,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역으로 사십삼만 불의 융자를 만들어 갈 수 있는 인컴 보고를 준비하시는 겁니다. 굉장히 심플하고 쉬운 이야기 같지만 이 부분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서 많은 분들이 집을 사지 못하고 있는 것 알고 계시나요?
아니요, 저는 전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인데요.
집을 사고자 하시기 전에 미리 전문가분들과 상의하셨다면 편안하고 쉽게 집장만 하실 수 있었을 텐데 제가 보건대 많이 안타까울 때가 있었습니다. 이런 간단한 방법을 모르는 상황에서 세금 보고를 하시는 바람에 결국 다음에나 몇 년 뒤로 구매를 미루시는 것을 보면서 좀 답답할 때가 많았거든요. 미리 조금만 준비하셨다면 충분히 사실 수 있었는데 말이죠.
그렇군요. 이제 조금 이해가 됩니다. 집 구매 계획이 있으시다면 절세보다는 융자를 받기 위한 수입의 규모에 조금 더 신경 쓰시면서 세금 보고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맞습니다. 은행 즉 lender에서는 오로지 이 년치 인컴 보고만을 원하므로 세금을 조금 더 내는 한이 있어도 내 융자금에 맞는 세금 보고를 하시고 집을 구입하신 후에 다시 인컴 보고를 조절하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은행은 융자를 승인한 이후에는 절대 나의 인컴을 더 이상 확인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러니 더도 말고 딱 이 년간만 하시면 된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인컴을 매니지먼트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집을 구매하려면 정말 큰 그림을 그려야 하네요. 그래도 집 구매라는 건 인생에서 참 중요하고 큰 결정이니까요. 이 년 동안 신경을 쓰시면 집 구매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정말로 많은 분들이 집 장만이 본인에게 이루고 싶은 목표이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정말 아무런 준비 없이 미리 계획하지 않고 진행한다면 쉽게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무리해서 인컴 보고를 하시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본인의 상황에 맞는 인컴 보고를 준비하시면서 내가 어느 정도의 집을 살 수 있는지를 잘 설정하신다면 얼마든지 슬기롭게 집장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 에프에이치에이 론 말씀을 들어보니 수입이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한국에서 이주한 지 얼마 안 되는 분들이나 미국에서 공부를 오래 하시고 직장에 자리 잡은 지 얼마 안 된 분들께도 유용한 정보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저도 이런 방법을 좀 잘 참고해야 할 것 같아요.
어, 그럼요.
네.
예.
그런데 꼭 에프에이치에이 론이 필요한 분이 아니더라도 주택 구매를 앞뒀다면 이 수입 증명에 대해서 준비하는 이 년의 과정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맞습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잘 짚어주셨는데요. 인컴 준비를 잘하신 분들은 다른 바이어보다 훨씬 출발점이 다르게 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년치의 세금 보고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해주신 말씀을 듣기만 해서는 에프에이치에이 loan 그냥 받으면 되지, down payment 어렵게 이십 퍼센트 모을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한데요. 혹시 에프에이치에이 loan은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일단 자격 조건은 영주권자 이상입니다. 에프에이치에이 loan이 쉬울 수도 있지만 각 바이어분들의 케이스에 따라 여러 가지 세부적인 내용이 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경우의 수를 모두 설명드리기에는 시간이 부족한 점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나중에 꼭 영상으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급하게 본인에게 맞는 에프에이치에이 loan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전문가에게 좀 문의해 보시거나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황에 맞게 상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프에이치에이 loan 조금 복잡한 내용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 주신 거겠죠?
맞습니다. 오늘의 주제처럼 적은 돈으로도 주택 구입이 가능하다. 이것이 사실 어떠한 단점도 극복할 수 있는 에프에이치에이 loan의 큰 장점인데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뭐냐 하면 에프에이치에이 loan 승인을 받으면 이십 퍼센트 다운하는 일반적인 융자보다 더 쉽게 융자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가가 보증을 하기 때문이죠.
네. 네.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렇게 위에 언급한 대로 인컴 보고와 모아놓은 돈이 집값의 삼 점 오 퍼센트만 된다면 충분히 집 장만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적은 down payment로 미국 집 구매하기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이 년간의 세금 보고 관리 외에도 준비해야 할 것 있을까요?
지금 알려드린 두 가지가 더 필요한데요. 돈이 드는 것도 시간이 걸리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첫 번째는 눈높이를 낮추는 것, 두 번째는 난 꼭 집을 살 수 있다라는 의지입니다.
네, 저도 요즘 집 구매하려고 알아보면서 의지로 안 되는 일이 참 많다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그러시면 안 돼요. 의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지를 갖는 것하고 눈높이를 낮추는 것 조금 상충되는 이야기처럼 들리는데 그렇지 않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이유는 조금 뒤에 사례를 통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본인의 사고자 하는 집들의 눈높이가 많이 높으세요. 이미 너무 많은 집에 대한 상황을 가지고 계시고 높은 기준을 설정해 놓고 집을 찾아보시다 보면 결국 마음에 드는 집을 찾지 못하거나 융자 받는데 무리가 있어서 집 구매를 포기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첫 집은 조금 눈높이를 낮추시고 두 번째 집부터는 본인들께서 원하시는 눈높이로 가시는 게 조금 더 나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사실 아무리 좋은 드림하우스를 장만하셔도 대개 십 년 정도 지나면 더 좋은 집으로 이사가고 싶어 하시거든요.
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집 구매하시면서 그 집에 평생 거주하실 것처럼 고민을 하세요. 눈높이를 정말 조금만 낮추신다면 집 구매가 좀 더 수월해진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그런데 사실 능력이 되면 눈높이 낮출 필요 없는 것 아닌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집을 찾다 보면 여러 가지 장점들만 모아놓은 그런 집을 찾게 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눈높이가 높아져서 본인의 버짓보다 높은 집을 장만하게 되고요. 또 이 때문에 나중에 더 좋은 집을 구입하시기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집 서치만 하다가 오랫동안 구매를 못 하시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처음에 내가 생각하는 눈높이를 조금 낮추고 시작하신다면 나중에는 기대보다 더 좋은 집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고요. 재정적으로 더 좋은 상황으로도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간혹 집을 구매할 준비가 잘 되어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눈높이가 높아서 결국 집을 구매하지 못하는 분들을 만날 때 좀 많이 안타까울 때가 있었습니다.
네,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 혹시 내 눈높이는 어땠나 하고 좀 돌아보게 되네요. 집 보다 보면 제가 사고 싶은 집이 별로 없다 이러면 좀 구매 가격대가 높은 집 이렇게 클릭해 보다가 또 좋은 점 있으면 아, 나도 저런 집에 살고 싶다 이런 생각하게 되거든요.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처음에 구입하는 집이 조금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개구리가 더 멀리 뛰기 위해서 몸을 움츠리는 것처럼 말이죠.
네. 첫 집이니까 완벽해야 한다가 아니라 첫 집이니까 기대치를 조금만 낮춘다고 생각의 전환이 좀 필요하겠네요.
맞습니다.
네, 나중을 위해 지금 조금 열린 마음을 가지시면 고민만 하다가 집 못 사고 허송세월 하는 거 좀 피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의지만 가지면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본인의 의지입니다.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저에게 지금은 안 되나 봐요 라고, 저는 그냥 나중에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걸 듣고 제가 그랬습니다. 저는 포기하지 않았는데 정작 집을 구입하고자 하시는 본인께서 단념하시면 어떡하냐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남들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 바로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시간이 지나가면서 언젠가는 희망이 확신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단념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혹시 대표님, 혹시 전 안 되나 봐요 라고 말한 거 저 아니죠?
아닙니다.
<laughs> 네.
<laughs> 절대 아닙니다.
네, 요즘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집도 잘 안 나오고 저도 마음이 좀 힘들었는데 이렇게 대표님 말씀 들으니까 저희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서 좀 희망이 생깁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도 포기하시기엔 이릅니다. 어려운 시기지만 다시 한번 긍정적인 마음가짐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쉬운 일 없습니다. 나의 보금자리를 만들어가는 것, 내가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하는 것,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는 것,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보자라는 마음을 꼭 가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해주신 말씀 듣고 시청자분들께서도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 중요한 사항 남은 거 말씀해 주시죠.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크레딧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크레딧 중요한 거 아시죠?
네, 미국 생활의 크레딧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유지해야 할까요?
집을 구매하는 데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여러 가지 상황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크레딧 점수를 칠백이십 점 이상으로 유지하실 수 있도록 관리하시기 당부드립니다. 만약에 이 부분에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제 영상 이 회 주택 구입 시 필요한 크레딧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제가 직접 손쉽게 크레딧 점수를 올리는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알려주셔도 <laughs> 되는데 저 궁금한데요. <laughs> 좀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내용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주시죠.
네, 먼저 주택 구입 시기에 맞춰서 삼 점 오 퍼센트의 다운 페이를 준비하시고요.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내가 구입할 주택 가격에 맞는 융자를 받을 수 있도록 인컴을 매니지먼트 하시는 플랜을 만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눈높이를 조금 낮추는 것, 꼭 사고자 하는 의지를 갖는 것 잊지 않으셨죠? 이렇게만 하시면 충분히 집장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주택 구입에 희망 가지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지가 결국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잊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른 분들이 하셨으면 여러분들 더 잘하실 수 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주택 구입에 희망을 가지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지가 결국 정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른 분들이 하셨으면 여러분 더 잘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캐치프레이즈 한번 외칠까요?
모든 한인들이
주택 구입과 목돈을 만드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부동산이나 재정 상담에 궁금하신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이일삼 육삼일 공팔칠사 또는 케빈킴 사구팔구 앳 지메일 닷컴으로 문의해 주시면 여러분이 궁금해하신 모든 것 속 시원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에 대한 소감 또 궁금한 사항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케빈의 미국 부동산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튜디오 밖에서 주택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편안하고 건강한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가 상생하는 성공하세요. 고맙습니다.